안녕하세요. 혁신 로데오 부동산입니다. 위성지도의 레드 화살표 레드원안의 매물 위치가 매매물건의 대략적인 위치입니다. 원주시 지정면 간현리는 지정면 행정복지센터, 지정농협 하나로마트는 도보로 약 오 분여 거리에 위치하며 간현관광지, 소금산 출렁다리, 원주기업도시, 서원주역 자동차로 약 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매매물건의 지적도로 정남향, 남동향, 남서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기반시설 완비된 잘생긴 택지 매매입니다. 서원주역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오일 어제 개통되었으며 자동차로 약 오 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으로 서원주역 청량리역 약 삼십오 분, 서원주역 제천역 약 십오 분, 서원주역 강릉역 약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한 지역으로 사통팔달의 교통망이 확보된 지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도권 전철인 강남 판교 여주간은 이미 개통되어 운행 중으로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개통 구간인 여주역 서원주역이 개통될 예정으로 이천이십삼 년 개통 시에는 서원주역에서 강남까지 한 시간이면 도착이 가능해집니다. 철도와 고속도로, 국도의 인프라의 확충은 부동산의 가격 상승에 막대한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서원주역 개통을 기점으로 토지 가격 상승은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가리라 생각됩니다. 원주시 지정면 간현리 지정면 사무소 근처의 토지 매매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지목은 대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코너의 택지로 건축 시에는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기반시설 완비된 택지로 매물 면적은 약 칠십삼 평으로 매매가는 일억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적극 추천하는 매물이니 서둘러 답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택지로 진입하는 도로로 아스콘 포장으로 완벽한 토지입니다. 코너에 위치한 택지의 사진으로 건축 시 토목공사 비용에 상당한 절감이 예상되는 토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지목은 대지로 즉시 건축이 가능한 코너의 택지로 건축 시에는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기반시설 완비된 택지로 매물 면적은 약 칠십삼 평으로 매매가는 일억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